안녕하세요. 이안공인 송중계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시장, 학교, 마트, 병원 등 각종 편의시설이 가까운 합덕읍에 위치한 깔끔한 당진 농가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별도의 수리가 필요 없는 깔끔한 주택이고요. 작은 텃밭과 마당이 있는 햇살 가득한 남향집입니다. 토지 면적은 구십팔 평, 지목은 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택은 삼십 평, 튼튼한 조적주 구조이고요. 사용승인일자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팔 일, 난방은 기름, 수도는 상수도이고 거실 기준 남향집입니다. 본매물의 매매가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일억 사천오백이고요. 본매물의 매매가는 확정금액입니다. 작은 텃밭의 모습이고요. 마당엔 차량 두 대 정도 주차 가능하며 입주는 협의나 빠른 이사도 가능합니다. 외부 수도는 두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손도손 단지 내 매물이고요. 단지 내 도로는 교차 통행이 가능한 사 미터로 길 옆에 주차도 가능합니다. 보일러실이고요. 잔진 걱정도는 창고도 있습니다. 주택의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옥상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의 상태는 양호하고요. 옥상에도 작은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본매물은 당진시 우강면 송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외 버스 터미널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차량 오 분 거리 이내이고요. 합덕역 오 킬로미터, 고속도로 아이씨까지 거리는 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구성은 방이 셋, 화장실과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본매물의 매매가는 일억 사천오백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깔끔한 분리형 구조입니다. 주방엔 냉장고 세 대와 식탁이 들어갈 정도로 아주 널찍하고요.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매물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